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 예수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위의 것, 하늘의 것. 여러분, 위의 것을 생각하십시오. 2절에 보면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 위의 것을 보십시오. 어느 날 길을 가던 소년이 땅에서 동전 하나를 주었습니다. 소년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 아이는 어디를 가든 고개를 숙이고 다녔습니다. 뭘 찾으려고요? 동전을 찾으려고 늘 땅만 보고 걸었습니다. 그렇게 평생 주운 돈이 302페니 24니켈 41 다임. 저게 미국 돈의 종류입니다. 그리고 12달러 82센트를 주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일까요? 1,000만 원? 1억? 그래요. 누가 또 27만 원 말씀하시는데 <laughs> 27,674원. 여러분, 땅의 것 주어봐야 얼마 안 됩니다. 위를 봐야 엄청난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의 것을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첫째, 구원을 받습니다. 위에는 누가 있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거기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믿으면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천국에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십니다. 왜 오시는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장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예, 다 천국 가실 줄 믿습니다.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미얀마에 사는 한 독실한 스님이 병으로 죽었습니다. 실화입니다. 죽어서 천국과 지옥을 봤습니다. 그리고 살아나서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예수를 믿어야 한다. 그렇게 간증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듣겠습니다.
본 이야기는 테이프로 녹음된 것을 번역한 미얀마 스님이 경험한 간증입니다. 우리는 버마교회의 지도자들로부터 처음으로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얀마에서 태어난 아테피안 신도 파우루입니다. 저는 1958년에 보가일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18살 때 저는 스님이 되기 위해서 절로 보내어졌습니다. 저는 스님이 되었습니다. 선임 스님의 이름은 유자딜라켈리 칸사야도우로 그 당시 미얀마에서 가장 저명한 스님이었습니다. 그분은 어디서나 사람들에게 칭송받았고 훌륭한 스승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1983년에 교통사고로 갑자기 죽게 되었고 그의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커다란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최고의 스님이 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했습니다. 저의 승려로서의 삶은 제가 병을 앓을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저는 황열병과 말라리아 두 병을 동시에 앓고 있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쇠약해져 갔고 혼수 상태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3일 후 다시 깨어나서야 제가 죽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육체는 썩어 있었고 시체 냄새가 났습니다. 저의 육체는 불교 관례에 따라서 장사 지내어지고 화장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저의 영혼이 저의 육체에서 빠져나갔지만 저의 영과 혼은 완전히 뚜렷하고도 예민하게 느낄 수 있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얼마 후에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강 맞은편에서 저는 무서운 불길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불경에는 이런 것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처음 이것을 보았을 때 전 이것이 지옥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야마를 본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야마는 아시아 다문화권에서 전해지는 지옥의 왕입니다. 그는 자신을 지옥의 왕, 곧 파괴자라고 지칭했습니다. 그 지옥의 왕은 저에게 불의 연못을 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미얀마 스님들이 입는 연황색 옷을 걸친 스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 얼굴을 보았을 때 저는 그가 1983년에 교통사고로 죽은 우자딜라켈리 칸사야도우 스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왜 전 지도자가 이 고통의 연못에 감금되었는지 지옥의 왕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왜 그가 불의 연못에 있는 겁니까? 그는 매우 좋은 스승이었습니다. 지옥의 왕은 대답했습니다. 그렇다. 그는 좋은 스승이었다. 그러나 그는 예수를 믿지 않았다. 그로 인해서 그는 지옥에 있는 것이다.
그는 저에게 그 연못에 있는 다른 한 사람을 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도 같은 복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옥의 왕에게 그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지옥의 왕은 그는 제가 섬기던 부처 카투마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부처가 지옥에 있다는 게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부처는 올바른 교리와 사상 그리고 고결한 인품이 있다. 그럼 그가 왜 불의 연못에서 고통받고 있냐고 반박했습니다. 지옥의 왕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착한지는 상관이 없다. 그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다. 나는 그리고 군복장을 한 다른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의 흉부에는 큰 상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지옥의 왕은 그는 미얀마의 혁명 지도자 아웅산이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웅산이 지옥에 있는 이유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그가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불의 연못에서 또 한 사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키가 컸으며 군갑옷으로 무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칼과 방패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마에 상처가 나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본 사람들 중에서 가장 커 보였습니다. 지옥의 왕은 이 남자의 이름은 골리앗이다. 그가 여기 있는 이유는 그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그의 종 다윗을 모독했기 때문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골리앗과 다윗을 몰랐기 때문에 혼돈스러웠습니다. 지옥의 왕은 골리앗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너는 지금 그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크리스찬이 된 후엔 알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저는 불의 연못을 뜨겁게 달구기 위해서 불을 지피는 자를 보았습니다. 이 연못에 불을 지피는 자는 무서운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제가 온 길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한 이정표가 나타날 때까지 걸었습니다. 분기점에는 푯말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왼쪽의 넓은 길로 갈 것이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오른쪽 길로 갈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넓은 길로 나 있는 곳이 흥미롭게 느껴져서 그쪽으로 내려갔습니다. 300야드 전방에는 두 사람이 제 앞에서 걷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따라잡으려고 하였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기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멀어져가는 그 두 사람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그들이 그 길의 끝에 다다랐을 때 그들은 찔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고통스럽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도 그들의 당한 것을 보자마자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는 믿는 자들의 길로 들어서서 걸었습니다. 1시간 정도 걸은 후에 그 길의 표면은 순수한 황금빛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앞에 서 있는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그는 흰색 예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름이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는 나는 천국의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이다. 천국은 매우 아름다운 곳이다. 너는 지금 그곳을 갈 수 없다. 하지만 네가 예수를 따른다면 너의 수명이 다한 후에 올 수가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베드로였습니다. 그는 우리가 있는 곳에 북쪽을 향하여 가리켰습니다. 북쪽을 보라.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라. 저는 멀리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너는 돌아가서 불교인들에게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라. 저는 황금 길을 따라서 돌아갔습니다. 그 후에 제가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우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제 어머니가 우시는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얘야, 어째서 네가 우리를 버리고 이렇게 떠날 수 있단 말이냐. 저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관 옆에 있었던 아버지와 어머니는 경악하여 소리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가 살아났다. 그가 살아났어. 저는 제 손으로 관을 붙잡고 똑바로 앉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제가 보고 들은 것들을 얘기하였습니다. 저는 불의 못에 있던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였습니다. 저는 기독교인들만이 진리를 알고 있으며 저의 조상들은 수천 년 동안 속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놀랬습니다. 수년간의 스님, 엄격한 부처의 옹호자로 지내다가 그의 사망과 살아난 후에 즉시 찬송하게 되었고 다른 스님들에게 가짜 신을 버리라고 하면서 전심으로 예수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메시지를 조금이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의 메시지를 오디오와 비디오로 담아서 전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에 있는 경찰과 불교재단은 그를 여러 번 감옥에 감금당하게 했습니다. 그가 석방된 후에도 그는 그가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기를 다시 하였습니다. 미얀마 스님의 죽었다가 살아난 간증은 오직 예수만 천국 가는 길이요 진리임을 보여줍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우리나라는 지난 수천 년간 잘못된 종교를 믿어왔다. 그래서 다 지옥에 갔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이분의 간증을 듣고 스님 300명이 기독교로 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불교계가 깜짝 놀라서 저분을 체포한 것입니다.
저분은 지옥에 가는 이유는 딱 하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 믿으면 누구나 다 천국에 간다. 그걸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십시오. 위를 보라, 예수님을 보고 천국 가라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의 것을 볼 때 둘째, 축복이 임합니다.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예수님 믿으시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왜요? 그때부터 하나님 자녀니까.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부모는 자녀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있다 그리고 도와준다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마산에 있을 때에 고아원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 권사님이 고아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몇 번 갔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고아원 밖에 나가서 놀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가서 밥도 먹고 놀아주고 해도 시간이 되면 고아원으로 돌아갔습니다. 저희들과 신나게 놀던 아이들이 돌아서 고아원으로 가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없다 가슴 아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린 부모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모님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철저하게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늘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보십시오. 저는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 때 왜 혼자 살려고 하느냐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순간순간 개입을 하신다고, 도와주신다고. 그럼 얼마나 일이 쉽게 되는지 모른다고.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생활을 할 때 또는 시험을 칠 때 기도해라. 그럼 성령님이 도와주실 거다. 이 말을 꼭 카톡으로 보냅니다. 이게 제가 보낸 카톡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다. 날씨가 추운데 건강 유의하고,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겁니다. 오늘도 하루 성령님과 동행해라. 이 말을 하고, 그리고 시험을 칠 때 주영이는 시험 잘 쳐라. 그리고 이 말을 해줍니다. 빨간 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하고 치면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지혜를 주실 거다. 기도하고 치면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이 말을 꼭 카톡으로 보냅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자식 자랑 좀 해도 되겠습니까? 저렇게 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 큰아이가 시험을 쳤습니다. 전 과목을 A 플러스를 받았습니다. 딱 한 과목만 A를 받고 전부 다 A 플러스를 받았습니다. 평점이 4.43, 4.5 만점에. 우리 둘째 아이도 A 플러스 셋, B 플러스 셋. 잘한 것입니다. 4.0 이상은 <laughs> 박수가 4.0 이상은 옛날에는 장학금을 받습니다. 지금은 이제 국가장학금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졌는데요. 잘한 것입니다. 참고로 저도 장학금 받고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쉽고 좋은지 모릅니다. 공부만이 아닙니다. 무엇을 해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수월하고 그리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시골에 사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날마다 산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마침 거기는 비행기가 날아가는 마을이었습니다. 비행기를 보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우리 동네에서 비행기를 가장 많이 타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어머니가 고생하는 걸 보고 하나님, 저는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비행기를 가장 많이 타게 역사해 주세요. 그 소리를 듣고 친구들은 웃었습니다. 네가 무슨 비행기를 타냐? 저 뻥쟁이 또 뻥치네. 별명이 뻥쟁이였습니다. 그래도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지금은 가난해도 비행기를 가장 많이 타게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처럼 딱 위를 보고 산에 올라가 기도했습니다.
아이가 커서 사업을 했습니다. 사업이 잘 됐습니다. 이걸 해서 성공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죽 이야기. 매출이 1년에 180억 원. 매장이 전국에 360개. 미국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비행기 아닙니까? 지금은요, 동네가 아닌 우리나라에서 비행기를 가장 많이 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됐습니다. 일주일에 7번을 탄답니다. 임영서 집사님. 여러분 앞으로 죽은 어디에서요? 죽 이야기에서. 인동에 가면 있습니다. 그런데 본죽도 혹시 아십니까? 본죽. 예, 최보기 사장. 이분도 신앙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제가 인동 본죽에 가니까요, 옆에 책들이 있었습니다. 몇 권이 있어서 한번 보니 이 최보기 대표의 간증집이 있는 것입니다. 한 권이 아닙니다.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다 신앙서적. 여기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최보기 대표의 기도행전. 주님이 주신 한 그릇이 인생을 끄는 힘입니다. 이분은 사업을 할 때 누가 죽 사업을 해라 그러자, 아니 안 그래도 내 인생 죽 쓰고 있는데 하필이면 죽 사업을 하냐, 그럴 정도로 하는 것마다 실패하고 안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사업을 했습니다. 본죽 매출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 대충 한번 짐작해 보십시오. 얼마일 것 같습니까? 2991억입니다. 식품 업계에서 가장 잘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은 본죽 비빔밥 요거까지 해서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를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거기에 성공이 있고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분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 얼마나 잘 되는지 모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릴 때 산에 가니까 멧돼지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도토리 나무 밑에 떨어진 도토리를 먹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먹고 나서 더 없나 싶어서 땅을 파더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없자 나무 뒤로 가서 또 땅을 파고, 그때 목사님은 속으로 이랬답니다. 야, 이 미련한 멧돼지야. 도토리는 땅에 있는 게 아니다. 위에서 떨어졌다. 위를 봐라. 나무를 봐라. 어릴 때지만 그런 생각을 하셨다고. 여러분, 복은 위에서 내리는 것입니다. 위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면 첫째, 구원을 받습니다. 천국 가실 줄 믿습니다. 둘째는 무엇을 받습니까? 축복을 받습니다. 절대로 아래를 보지 말고 위를 보십시오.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언제나 위를 예수님 바라보셔서 천국 가고 그리고 큰 축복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위의 것을 바라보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항상 땅의 것만 생각하고 땅의 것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하는 저희들입니다. 이제 이 말씀 기억을 하고 항상 위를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구원받아 천국 가고 그리고 이 땅에서 내려주시는 하늘 축복, 크고 한없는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를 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언제나 위를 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서 구원받고 축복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